자, 에버랜드에 왔어요. 예, 왔고요. 아, 가보죠. 예, 신청자가 미니마우스가 아니라 <laughs> 민니마우스님이시죠? 예, 민니마우스님이 에버랜드 가보라 해서 하셔서 예, 그곳에 가드림. 예, 여러분들이 신청하면 제가 갑니다. 예. 여기 주차장이고요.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최대한 예, 대리만족을 느끼세요. <clears throat> 휴대가 간편한 예, 핸드폰을 들고 왔고요. 자, 에버랜드죠? 예. 사람이 좀 있네. 예, 있네요. 일단 예, 구석구석 예, 여러분들의 대리만족을 위해서 여긴 교복을 입을 수 있고요. 이 롯데월드에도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롯데월드 가시면은 웬 교복 입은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런 광경을 볼 수가 있고, 저는 일단 담배부터 피우겠습니다. 캔커피 한잔 하면서. 사람이 많아요. 오, 야, 내가 예전에 예, 처음에 왔을 때처럼 많아요. 이런 매장들도 있어요. 뭐 필라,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예, 같은 매장도 있고요. 자, 입장을 했고요. 예, 여기도 할로윈 그거 이벤트 하네요. 할로윈. 저희가 에버랜드 정문이에요. 예. 제가 예전에 왔었죠. 예, 왔었고, 여러 가지 샵이 많고요. 예, 뭐 기념품, 먹거리, 뭐 간식 이런 거 파는 데가 많고요. 스타벅스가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 배가 고픈데요. 예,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여기 샵 같은 데 좀 들어가 볼까? 이런 티셔츠도 파는데, 예, 대부분 다 어린이들 좋아하는 거예요. 어린이 용품이 맛있겠죠? 예. 제가 이런 걸 좋아해서. 배고픈데 뭐 먹지?
예, 이런 나무 뭐가 있죠. 예. 나무가 있는데 여기서 기념사진을 많이 찍어요. 예, 기념사진 많이 찍고요. 저 나무 사이를, 예, 통과하려고 합니다. 위대한 도전을 하려고 해요. 예, 헬로윈, 예, 축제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 자막 달다가, 예, 그 뭐냐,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나? 돈코츠 라면이 9,800원이에요. 야, 가격 미쳤냐? <laughs> 그냥 저기 좀 둘러보다가, 예, 돌아다니다가요. 저기 아래쪽에 가서 맥주에 소세지 하나 먹을래요? 예, 예전에도 그렇게 먹었었고. 저거 예전에 한번 탔었지. 예, 일단 이쪽으로 가서 저거 타고 내려갈게요. 자, 이거 예전에 왔을 때도 타봤었죠. 예. 무서우면 이렇게 잡고요. 예, 무서운 놀이기구는 아니고요. 조금 빨라요. 빨리 올라가죠. 저 앞에 있는 기구 보면은, 예, 빨리 올라가는데, 예, 이 정도 스피드예요. 이 정도 스피드. 대단히 안전한, 예, 놀이기구라기보다 이제 이동수단이죠. 이동수단. 네, 여러분들은 대리만족, 요즘 미쳤냐, 저런 거 왜 타냐, 사람들. 예, 대리만족을 느끼시면 돼요. 예. 자, 이게 하강합니다. 예, 무서운 놀이기구는 아니기 때문에.
하강하고요. 예. 야, 지금 소세지하고 맥주 먹을래? 그럴까? 지금 먹자, 너 배고프다면서. 자, 이렇게 재밌게 가볍게 한번 이제 타보실만 해요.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고요. 저기 T 익스프레스인데 운행 안 하나? 네, 운행을 안 하는 거고요. 뭐요? 저 T 익스프레스 쪽으로 가서 담배 한 대 더 필 거예요. <laughs> 너는 항상 어디 가나 담배 피러 가는 거지?
Please scan your QR code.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런 샵으로, 예, 연결되어 있어요. 저쪽에 맥주하고 소세지 파는데 아직 안 연 것 같아. 문을 안 연 것 같다. 너 여기서 짜장면 먹어야겠다. 저 창가에 앉고 싶은데 자리가 없네요. 예. 예, 시원한 그 맥주 찡따오죠. 예. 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예, 이제 열심히, 예, 여기저기 구석구석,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앞에 정원부터 볼까요? 예, 날이 밝을 때 봐야 돼요. 어두울 때 보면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은 그냥 대리만족만, 예, 느끼시면 됩니다. 그곳에 가드림 신청자 민니 마우스님의 요청, 에버랜드를 보고 싶다. 기차길 있네. 너 예전에 이거 본 적 있냐? 아, 이거 놀이기구구나. 오, 야, 저거 탈 수 있냐? 예, 꽃이 귤 같아요, 귤. 꼭 영화 오즈의 마법사, 예, 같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T 익스프레스 쪽으로, 예, 담배 한 대 피러 갑니다. <laughs> 여기 이따가 다시 오죠. 저 앞쪽도 좀 찍어야 되니까.
예, 음식 파는 곳인데요. 문을 안 열었어요. 예. 맥주하고 소세지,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양식들 있잖아요. 서양 음식들. 예, 많이 팔아요. 네, 의자가, 예, 안쪽에, 예, 차고차고 쌓여있는, 예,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물들이 이뻐요, 에버랜드는. 예, 에버랜드는 건물이 되게 예뻐요. 예, 담배 피는 곳이 저쪽에 하나 있어요, 이쪽에. 여기가 이쪽이에요, 이쪽. 예를 들어 문라이트 퍼레이드 하면 이쪽에서 나와요. 이 안쪽에 이런 것도 있고 미키마우스처럼 생겼어요. 예, 들어가지 마세요. 예. <laughs> 이 여름에 들어가지 않나, 애들이? 이제 저 앞으로 가볼게요. 여기 뭐 하나 보다. 자리가 있는 거 보니까. 레드걸? 레드걸이 아니라, 월드 BBQ? 이 정원으로, 이 꽃이 많은 정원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저거 있잖아요. 저거 타고 싶은데 운행을 안 해요.
토닥토닥 잘하고 있어? 예, 예, 우리 민니마우스님 잘하고 있어요. 예, 토닥토닥 잘하고 있어요. 민니마우스님. 예, 괜찮을 거야. 예, 토닥토닥. 괜찮을 거예요. 예, 다 괜찮아. 예, 다 잘 될 거야. 예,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예요.
번호를 직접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에버랜드 이용 중에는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함께 주변 사람과 1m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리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두의 건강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listen carefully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regarding COVID-19 prevention.
예, 심장이 예, 콩닥콩닥.
As a response to COVID-19, in addition to distance from others.
예. 예, 긴팔 입었는데 좀 덥네요. 예. 저녁이 되면 날이 추워져서 긴팔 입으면 되겠지 하고 입고 왔는데 좀 더워요. 예, 덥습니다. 저 처음에 저게 모형인 줄 알았는데 저 실제 모텔 같은 데라면서요. 그렇게 들었어요, 저는. 이쁘죠? 예, 뭐 BBQ 파티 하나 봐요. 예. 아, 난 배불러서 이제 못 먹겠다. 짜장면하고 군만두 먹어가지고 거기다 찡따오까지 마셔가지고. 여기도 작은 분수가 하나 있죠. 사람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여기도 예뻐요. 여기 내려가는 길이 없네요. 예. 아, 내려가는 길이 없는 게 아니라 기차 지나가려고.
잠깐만요. 여기가 퀸즈걸 걸스. 예, 머리 조심하세요. 예, 머리 조심하시고. 여기도 이쁘죠? 예, 아까 저기 갔던 데 그 바로 앞이에요. 예. 예쁜, 예, 구조물이 뭐라고 하죠, 이런 거? 화원이라고 하나, 화원? 여기 회전목마 있어요. 회전목마. 회전목마 있고요. 전에 한번 타봤는데 근데 너무 천천히 가요. 예, 천천히 가고요.
손잡이 직접 취향에 맞게 당겨서 손잡이 직접 취향에 맞게 당겨서 당겨주세요.
게임피아라는 데가 있어요. 예. 게임 오락실이네요. 오락실.
오락실 있고요. 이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부터 길이 좀 높아요. 예, 에버랜드 특징인데, 에버랜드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산이에요. 그러니까 산지대라서, 예, 이게 올라갈수록 이 경사가 높아져요. 이런 게 있네요. 썬더폴스라고. 관람대라는 데 들어가도 되나요? 예, 조심스럽게 올라가 볼게요. 예. 길이 참 예뻐요. 예, 예쁘고.
관람 시에는 마스크 착용과 함께.
예, 여기 뮤직 가든이라는 데가 있어요. 들어가 보죠. 저와 같이 산책하죠. 예. 산책이나 해요. 예. 시청자, 예. 민니 마우스님을 위한, 예, 산책 시간. 모스 빌리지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 한 바퀴 돌고요. 가보죠. 하늘이, 예, 구름이 많진 않지만 예뻐요. 예쁘고. 하모니트리로 가는 길, 예, 들어오는 길인데, 예, 한 바퀴 이렇게 빙글 도는 공간인가 봐요. 예. 네, 여기가 끝이에요. 예.
예, 길이 참 예쁩니다. 여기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이솝빌리지인가? 이솝빌리지인데, 예, 여기도 놀이기구가 있고요. 뭔가 무서워
힘을 내자고. 영차, 영차.
배짱이는 저렇게 놀기만 하는데
저기 뭔가 있네요. 정자 같은 게 있네요. 예, 토끼와 거북이 얘기 같아요. 저 아래로 내려가 보죠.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하고 배짱이는 신나게 놀기만 하네요.
여우가 되게 섹시하다. <laughs> 여우가 섹시해. 양치기 소녀 얘기 같고요. 마치 동화 속 세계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깜짝이야, 씨. 깜짝 놀랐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깜짝이야, 씨. 아, 예전에 왔을 때 저거 없었는데.
자, 정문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정문 쪽으로 가면은 한 바퀴 다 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로봇 VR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예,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앞에 바이킹이 있죠? 햄버거 집인가 봐요.
Ladies and gentlemen, please
자, 마지막으로 이리로 내려갈 겁니다. 한쪽은 동물들이 있는 곳으로 가는 곳이고요. 한쪽은 조금 큰 광장이 있어요. 예, 그리로 가는 길이 나올 거예요. 판다 관련 카페도 있네. 야, 우리 아이스 커피 한잔 하자. 야, 목마른데. 예, 시원한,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닭이래. 예, 유령 고양이래요. 안 보이네요. 예. 여기 호랑이가 있어요. 호랑이. 너구리인가 봐요. 너구리. 라쿤이네요. 라쿤. 부엉이에요. 부엉이. 이거 뭐지? 바위 너구리래요. 바위 너구리. 네, 이 아래쪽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어때요, 민니마우스님? 뭐 볼만하나요? 이런 게 있어요. 뭐 너의 부캐를 알려주마? 이게 뭐예요? 네, 이런 곳이 있어요. 네. Bloody City? 피해 도시 이런 거 아니야?
At all times, and we especially ask that you refrain from eating while waiting in line or while watching a show.
저리 민니마우스님, 예, 만족하시길 바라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예, 우리 뭐 시청자분들, 예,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예, 구독 해주시고 또 좋아요, 예, 댓글 또 신청해주세요. 예, 가고 싶은 곳 있는데, 보고 싶은 곳 있는데 못 본 곳, 예, 못 간 곳 제가, 예, 대신, 예, 가드립니다. 그곳에 가드림. 예, 여기서, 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